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소악마키우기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현재 모아온 다이아 같은 경우는요 백오만 다이아 모아왔고요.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뽑기 쪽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장비 보시면은 현재 무기 쪽 보라색에 관련된 S급은 요정도 모여져 있고요. 노란색 쪽의 X급은요 요런 느낌으로 모여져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영웅 하나가 올라가면은 하나가 또 올라가고 하나 또 올라가고 하나 또 올라가고, 사성이라든지 오성이 못해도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만 나와주면요 육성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바로 오늘의 목표치인 Y급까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백오만 다이아로 한번 뽑기 한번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모아온 무기에 관련된 소환권 오백팔십구 장도 같이 한번 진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Y급 간다. 가봅시다 여러분들. S급 높은 등급만 잘 나와줘도 가능하거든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좋아 좋아. 삼성, 오성, 육성 이게 나와주고요. 노란색이 나와주면 더 좋겠지만은 우선은 보라색 위주로 조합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성짜리 육성도 나와주고 있고, 자, 저번 시간 같은 경우는 약 이십만 다이아에 노란색 하나 정도 지금 보여줬거든요. 그렇지! 사성 나쁘지 않다. 스타트 나쁘지 않고, 자, 지금 현재 이십이 레벨에 요정도 모여져 있는데요. 몇 번 더 뽑으면은 이십삼 렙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은 확률적으로 더 높은 등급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뽑기에 관련된 레벨을 올리는 게, 그렇지! 삼성. 자, 쭉쭉쭉 가보자. 오늘은 무조건 Y급이다. 자, 구십사만 다이아 많이 남았습니다. 자, 노란색 우선은 첫 스타트 나쁘지 않고요. 자, 보라색도 육성짜리, 오성짜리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 이성. 이성은 좀, 자, 이제 한두 번 더 뽑으면은 이십삼 렙 됩니다. 자, 한 번 더. 그렇지, 이십삼 렙 됐다. 자, 지금부터가 어느 정도 나올지 봅시다, 여러분들. 확률적으로 확실히 올라갔거든요. 이성짜리. 자, 팔십삼만 다이아. 그렇지, 사성. 와, 확실히 잘 나온대, 여러분들. 자, 팔십이만. 충분하다, 충분하다. 오늘 가자. 마이크, 그렇지. 아, 일성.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만에 하나꼴로 나왔었는데요. 약 십만에서 십오만 꼴로 확실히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보라색에 관련된 등급도 높은 육성이 개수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하지만, 아, 이러면 또 오늘 나가린데, 여러분들. 그렇지. 사성, 삼성 같이 하나씩 나쁘지 않다. 이제 오성, 육성 쪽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자, 이러면은 아직은 육성 하나도 조합을 못하는 상태예요. 제발, 제발, 제발. 일성 안 돼. 어, 그래도 두 개 나쁘지 않고. 자, 노란색, 노란색. 자, 육십육만 남은 상태입니다. 자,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제발. 오늘 좀 가자. Y급!
와, 진짜 오지게 안 나오긴 합니다. 확실히 뽑기는 운빨. 일성 안 된다고! 그나마 제가 방치형 장르 게임을 하면서요, 진짜 그나마 운 좋다 운 좋다 하는 게임이 소악마거든요. 야, 여기에서 이렇게 안 나와주면은 안 되는데. Y급, Y급! 자, 절반가량 다이아 녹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Y급이 갈 수 있을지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일성, 이성 나와주는 건 고마운데 높은 등수가 나와야 되는데. 자, 오십만 다이아 깨졌습니다. 일성! 야, 이러지 말라고. 안 나오는 것보다 낫긴 하지만은 그래도 조금은 잘 나와줘야 될 텐데. 와, 두 개씩은 나와주는데 여러분들 일성 나와주니까 진짜 완전 멘붕인데 지금. 자, 오성 육성짜리 좀 나와줘. 아, 일성! 뭔데 이거. 차라리 일성이나 주구장창 계속 나와도 되는데 여러분들 많이만 나와준다면은 상관없죠. 자, 그래도 오성 육성짜리가 솔찬히 나와주고 있고. 야, 일성 미쳤네 이 새끼 진짜. 자, 확률 봅시다. 잠깐만. X 나올 확률이 영 점 이 퍼센트인데 낮은 확률은 아니거든요. 야, 육성 나올 확률이 일 퍼센트구나 여러분들. 엄청 낮긴 하네요. 자, 가보자. 제발 뭐라도 나와라. 노란색 삼성 나쁘지 않다. 그래, 요렇게만 나와줘도 괜찮아. 삼성 이상으로 최소한. 삼십이만 다이아 남았고요. 자, 삼십만 다이아도 아, 또 일성이야. 깨졌고. 자, 삼성 그래. 지금 한 오성에서 육성 하나 정도씩은 만든 것 같은데, 야, 이거 오늘도 나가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십오만 다이아로, 그렇지, 오성 오늘 처음 나왔다 여러분들. 자, 요런식으로 반전이 있을지 몰라. 삼성, 이성, 그래. 마지막 쥐어짜 봅시다. 또 보라색에 관련된 게 또 합성돼서 올라가면 또 솔찬이 되거든요. 육성짜리도 오성짜리도 나쁘지 않고. 하지만 나에겐 노란색 일성만 빼고 다 나와라. 일성만 빼고. 자, 십팔만 다이아 남았습니다. 십칠만 남았고요. 일성, 삼성, 이성. 그래, 분위기 나쁘지 않다. 십사만, 십삼만 남았고요. 와, 다이아 진짜 주구장창 엄청나게 녹습니다. 육성짜리도 나와주는데 노란색 육성이 나와주기를. 야, 이거 오늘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분위기는 안 좋은데 마지막에 떡하니 뭐라도 딱 나와주면은, 자, 뽑기는 운빨이야. 제발. 이성, 일성. 아, 만족 못해, 만족 못해. 제발! 자, 한 번도 못 뽑을 다이아밖에 안 남았습니다. 야, 부족하네, 오백 다이아가. 자, 오늘 삼십삼 회씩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쥐어짜야 돼, 쥐어짜야 돼.
와, 진짜 안 나오는구나. 망필이네요, 망필. 자, 이거 다 쥐어 짜자. 그렇지, 일성. 이렇게도 나와야 돼. 와, 다 뽑았다. 여기서 받아줄 거 삼성짜리 주네요. 다 받아주고, 과연 장비 쪽으로 얼마 될지. 와, 잠깐만. 이 파란색부터 돌려볼까요? 아니다. 오늘 영혼을 갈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합성 계속 가봅시다. 자, 이제 보라색으로 넘어갈 때까지 다 눌러보죠. 지금부터다, 여러분들. 파란색에서 넘어가주고, 여기서 칠천 개, 육천 개 넘어가고, 자, 이천 개, 이천백육십일 개에서 올라가주고, 삼성 가지고, 사성, 오성, 육성. 자, 여기 솔차리 넘어간다. 자, 일성으로 오십팔 개, 삼십 개, 열 개 올라가고, 스무 개에서, 아, 이거 뭐야. 세 개밖에. 아, 육성 하나, 진짜. 아, 아, 영혼을 갈아 넣었지만 여러분들 겨우 육성에 하나 당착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약 백에서 백오십만 다이아 정도 뽑아오면요, 뽑기 레벨도 올라갔고, 자, 그렇게 되면은 Y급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거 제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뽑기 해가지고요, 뽑는 영상까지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 소악마키우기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빠이염.